어, 여러분들 주변에 어, 용 문신이나 어, 또는 어, 뱀 문신 또는 이제 뱀이나 어, 용의 그런 그림을 어, 카톡이나 또는 자꾸 그런 그림을 그리거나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그런 티를 입거나 자꾸 그런 그림에 집착을 합니다. 섬뜩하죠. 굉장히 섬뜩하죠. 이렇게 뱀의 그림이나 어떤 그런 형상이나 용의 그림이나 형상 이런 것들을 자꾸 카톡이나 또는 그런 종류의 그 그림 또는 뭐 엽서 또는 그런 옷을 자꾸 입는 그런 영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여러분들 교우들 가운데 특히 이제 이십 대, 삼십 대의 젊은이들이 그럴 수 있어요. 아니 사십 대도 그럴 수 있는데 갑자기 어떤 영혼이 이제 그런, 어, 그런 형상의 옷을 입을 때는 어, 우리가 의심해 봐야 돼요. 분명히 영적으로 문제가 어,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. 로마서 일 장 우리 이십삼 절 볼까요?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, 하나님의 영광은 썩어지지 않죠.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, 이 금수는 헬라어 사본에 걸어다니는 짐승으로 되어 있습니다. 네 발 가진 짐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또는 버러지 형상, 기어다니는 어, 벌레로 되어 있습니다. 헬라어 사본에는. 그러니까 썩어질 사람과 어, 네 발 가진 짐승과 기어다니는 벌레의 형상으로 바꿨답니다. 영적으로 무너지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. 지금 이 구절은요. 영적으로 무너지는 사람들이요. 영적으로 무너지게 되면 특별히 있잖아요. 이 마지막에 기어다니는 벌레 있잖아요. 기어다니는 벌레. 그게 뭐가 있죠? 뱀입니다. 어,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십삼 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그걸 영적으로 풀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어, 기어다니는 짐, 벌레 형상으로 바꿨다는 것은 어, 이 뱀을 뜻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뱀이잖아요. 어, 사단을 따르게 됐다는 뜻입니다. 사단을 따르게 됐다. 다시 말해서 사단이 이끄는 악한 영에게 먹혔다는 뜻입니다. 근데 그런 경우, 그러니까 이제 귀신 들리는 경우 믿노라 해도 참 이제 제가 슬픈 건 뭐냐면 영적으로 깨어 있지 못한, 그러니까 영의 성령의 사람이 아니면, 성령의 사람이 아니면 또 성령의 사람도 어 이제 어느 때까지 깨닫지 못하면 이제 이걸 알 수 없는데 성령의 사람이 아니면 믿는 자도 귀신 들릴 수 있다는 걸 모릅니다.
성령의 사람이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인 경우 어, 거듭나도 귀신 들릴 수 있다는 걸 뭐 알게 되기 때문에 영적으로 더 준비하고 영적으로 방어벽을 더 치게 되죠. 그리고 어, 영혼들을 어, 더 긴밀하게 어, 더 어, 성령 안에서 어, 지키려고 애를 쓰고 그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죠. 이 신앙의 길이 전쟁인 걸 가르치죠. 그리고 어, 대비하게 하고 준비하게 하죠. 아무, 아무튼 영적으로 무너지는 영혼들 같은 경우 어, 용이나 뱀의 그런 문신을 할 수도 있고 그런 형상을 카톡이나 그런 형상이 있는 티를 입거나 옷을 입거나 어, 그렇게 행동, 행동이 바뀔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영혼들을 어, 빨리 캐치해서 어, 영적으로 케어하는 어, 그런 어, 귀한 목회자 또는 어, 영적 스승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